앞에 동사 과거형이나 명사에 붙을 때는 一人、これ, それ, あれ 같은 명사에 자주 붙습니다. 의미는 무엇 무엇 하고 나서 그 일이 반복되지 않는 상태가 지속됨, 이런 의미가 있고요. 상태에 별표해 주세요. 이 문법을 그러니까 인풋으로 읽거나 들을 때는 상관없는데 말하거나 문장을 만들 때 항상 나오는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예문으로 볼게요. 이런 문장에서 이 뒷부분에 왜 ている형이 오냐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한국어로 해석했을 때 이게 과거형처럼 해석이 되니까 시제가 안 맞아 보이거든요. 근데 아까 きり 설명할 때 어떤 일을 하고 나서 그 일이 반복되지 않는 상태가 지속될 때 쓴다고 했잖아요. ている형에 크게 두 가지 역할이 있죠. 하나는 진행, 하나는 상태잖아요. 이 상태 용법 때문에 그래요. 이걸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보면 ている형에서 말하는 상태라는 거는 과거에 일어난 일의 결과가 지속되는 걸 말합니다. 여기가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집에 갔는데 바닥에 그릇이 깨져 있는 걸 봤어요. 그러면 깨진 건 언제 깨졌죠? 과거에 깨진 거죠. 예를 들어서 뭐 1시간 전에 깨졌어요. 그러면 그걸 누가 치우지 않는 이상 그 상태가 그대로 있잖아요. 그 결과가 지속돼서 내가 지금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과거에 일어난 일이 결과가 지속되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걸 방금 보셨던 예문이랑 맞춰서 보면 내가 1년 전에 친구를 만났어요. 만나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헤어지는 시점이 있겠죠. 그럼 그 시점부터 쭉 지금까지 만나지 않은 상태가 지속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만났고 어느 순간 헤어지겠죠? 그럼 만나지 않은 상태가 쭉 지속돼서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ている형의 부정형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건 긍정형이고 이건 부정형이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똑같아요. 그래서 ている형을 보실 때 상태뿐만이 아니라 진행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게 현재만 보시면 안 되고 과거랑 항상 묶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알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N3에 있던 요 문법 있었죠? まだていない. 이 문법 공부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昨日、晩ご飯を食べたきり、何も食べていなくて、お腹がペコペコだ。
동사 과거형에 접속하면 되고요. 여기도 때 이나이형이 붙었잖아요. 그림으로 보면 예를 들어 어제 저녁 7시에 저녁을 먹었어요. 그러면 저녁을 다 먹은 시점이 있겠죠. 그때부터 아무것도 안 먹는 상태가 지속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내가 말하고 있는 지금까지. 예를 들어 오늘 점심시간까지 안 먹는 상태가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때 이나이형이 붙은 겁니다.
彼女は考えておくと言ったきり、そのまま返事が来なかった。
동사 과거형에 붙이시면 되고 이 부분을 보시면 여기는 왜 때 이나이가 아니냐, 이렇게 과거형을 쓰면 이거는 상황이 완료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과거형이니까 완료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 전에 그녀에게 어떤 제안을 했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도록 답변이 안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달 정도면은 답변이 오고도 남아야 되는데 안 왔다는 건 내 제안을 거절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상황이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과거형을 쓰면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완료로 보는 겁니다. 상황이 지나갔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차이를 좀 더 정확하게 공부하고 싶으시면 옛날에 N3에서 배웠던 마다테이나이형 복습해 주시면 됩니다.
息子は家出したきり、未だに帰ってこない。
이 한자를 보면 가, 출이죠. 이에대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수루를 붙여서 동사처럼 활용한 거예요. 수루의 과거형에 접속을 한 거죠.
日本語は高校で習ったきりで、もうすっかり忘れてしまいました。
동사 과거형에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이 키리가 품사가 명사라고 생각하고 이 뒤에 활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명사의 태형, 대가 붙은 거죠.
彼女は自分の部屋に入ったきり、もう5時間も出てこない。
동사 과거형에 접속을 합니다. 방에 들어갔고 5시간 동안 쭉 나오지 않는 상태가 계속되는 거죠.
友達に本を貸したきり、帰ってきません。
동사 카스에 과거형에 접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1년 전에 친구한테 책을 빌려줬고 그게 아직까지 안 돌아오고 있는 상태가 계속되는 겁니다.
彼と別れたきり、一度も連絡していない。
동사 과거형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あなたの浮気癖にはもう我慢できない。あなたとはもうこれきりよ。
이 きり가 이 자르다 切る 있죠. 여기서 온 거거든요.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これきり 하면 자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으로 끝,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런 의미가 됩니다.
友達と喧嘩してしまい、それきり連絡をしていません。
같은 맥락으로 それきり 하면 그것으로 끝, 그걸 마지막으로 이런 의미가 되죠.
もう一度会いたいけれど、連絡先を交換したわけでもないので、彼とはあれきり会っていないです。
요거 별표 해주세요. あれきり 하면 그때를 마지막으로 이런 의미인데 왜 이게 그냥 아는 저 아니냐. 이거 별표해 주시고 외워주세요. 과거 이야기 할 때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때 그때 열심히 공부할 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과거 이야기할 때 その時도 쓰지만 あの時를 진짜 많이 씁니다. 이거를 저 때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과거 이야기할 때는 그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그래서 과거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저 때는 좀 이상하죠? 그때. 요거 여러분 작문할 때 많이 틀리거든요. 별표하고 외워주세요.
一人きりで食べるご飯はなんだか物寂しい。
이 きり가 자르다, 이 切る에서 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데 딱 잘라서 나 혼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一人きりで 혼자서가 되는 거죠.